In the Flower.
안녕하세요, 클로리스입니다.
안녕하세요,
안녕하세요, 클로리스의 반전 매력 디나입니다.
안녕하세요, 클로리스의 리더 선우입니다.
안녕하세요. 클로리스의 메인 보컬 리완입니다.
안녕하세요. 클로리스의 래퍼 미진입니다.
네, 저희는 신인 걸그룹 클로리스입니다. <laughs> 버스킹을 이렇게 할 수 있게 되어서 여러분들과 직접 만나볼 수 있는 자리 갖게 되어 정말 너무 기쁘고요. 저희 클로리스 인스타 공식 계정과 V앱 라이브 채널 공식 계정이 오픈되었으니 많은 구독과 follow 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립니다. 네, 저희 곡 소개 잠깐만 해드리자면 저희의 데뷔곡인 Friday Night이라는 곡은요, 금요일 밤의 신나는 분위기를 경쾌한 리듬과 재미난 가사로 풀어낸 곡이니까요. 어, 펑키 디스코풍의 노래입니다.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.
네, hello, we are a new K-pop group, Chloris, and our debut song, our debut song, Friday Nights, was just released in last November, and we are promoting in many ways. So please subscribe our V Live channel, follow our Instagram, and we'll be very thankful if you love, if you give us your love and support. Thank you.
Thank you.
네, 끝난 줄 아셨죠? <laughs> 네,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. 저희가 퍼포먼스 곡으로 블랙핑크 선배님들의 마지막처럼을 준비했는데요. <laughs> 네, 저희가 마지막처럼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 클로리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